이번엔 최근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이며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 에이셔 종목에 대해 집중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단기 급등 흐름 속에서 매수 타이밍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이미 보유 중이신 분들을 위해 시황과 이슈, 그리고 향후 흐름까지 차분히 풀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현재 구간에 맞는 진입 타점이나 목표가 설정 등은 개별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에이셔의 현재 흐름부터 보겠습니다. 구월 중순 이후 이 종목은 단기간에 약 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을 기록하며 시장의 주목을 받았고 현재는 팔십칠 점 육 원 부근에서 거래 중입니다. 이 전까지는 수개월 동안 삼십 원에서 오십 원 사이 박스권에 갇혀 있었으나 구월 들어 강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연속적으로 발생했고 특히 구십 원을 터치하는 고점을 형성하며 단기적인 고공행진을 보여줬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시장 내부적으로 구조적인 변화나 대형 이슈에 대한 선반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차트를 보면 지난 몇 개월간 조용했던 종목이 단숨에 이 정도의 거래량과 상승률을 보였다는 것은 외부에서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단타성 자금이 아닌 중장기 수급이 들어왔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고 실제로 구월 중순 이후 이어진 장대 양봉 흐름은 반복적으로 눌림없이 상승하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눈여겨볼 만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상승이 끝났느냐는 것이죠. 현재 위치는 단기적으로 보면 일부 차익 실현이 나올 수 있는 자리지만 구조적으로는 아직 끝나지 않은 시작일 수 있다는 점에서 두 가지 시나리오 모두를 고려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시장에서는 에이셔의 이번 상승에 대해 몇 가지 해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글로벌 거래소 상장 기대감입니다. 현재 코인베이스, 비트파이넥스, 크라켄 등 주요 글로벌 거래소에서 에이셔 가격이 국내보다 높게 형성돼 있고 이를 통해 해외 자금 유입 가능성과 김치 프리미엄에 대한 기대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대감은 단기적으로도 계속해서 매수 심리를 자극할 수 있는 요인입니다. 두 번째는 프로젝트의 생태계 확장 이슈입니다. 아직 공식적으로 확인된 바는 없지만 커뮤니티상에서는 엔에프티 플랫폼과 게임 연동, 메타버스 인프라 진입에 대한 소문이 돌고 있으며 일부 투자자들은 에이셔가 조만간 자체 플랫폼을 론칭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는 중장기적인 호재로 작용할 수 있으며 지금과 같은 상승 초기 국면에서는 기대감만으로도 시세를 충분히 끌어올릴 수 있는 요인이 됩니다. 세 번째로 주목해야 할 부분은 업비트 내에서의 수급 흐름입니다. 최근 거래량이 폭증하는 가운데 대량 매집 정황이 포착되고 있으며 특정 계좌를 중심으로 반복적인 매수 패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일부 투자자들은 내부자 매집 또는 기관 계열 매수 가능성을 조심스럽게 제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이 수급이 단순 개미 매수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이라면 당분간 시세는 쉽게 꺾이지 않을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제 중요한 건 향후 흐름입니다.
지금 구간은 기술적으로 보면 과열권에 진입한 상태이긴 하지만 거래량이 여전히 유지되고 있고 큰 폭의 조정 없이 버티는 모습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도 열려있는 구조입니다. 보유자의 입장이라면 너무 조급하게 차익 실현을 하기보다는 분할 익절 전략을 통해 수익을 극대화하는 접근이 유리하고, 신규 진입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무리해서 고점에서 따라붙기보다는 눌림목 구간이 형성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더 현명한 대응일 수 있습니다. 기술적 지지선으로는 칠십오 원 부근이 일 차 지지로 해석되며 이 라인에서 반등이 나올 경우 다시 구십 원 돌파 시도가 나올 수 있겠죠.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대응 전략입니다. 무작정 상승만 기대하거나 반대로 공포심에 손절하는 대응은 모두 피해야 하며 자신만의 기준을 가지고 접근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본격적인 추가 상승이 나오기 전 눌림 조정 구간에서의 진입이 가장 안정적이며 고점 근처에서는 반드시 분할로 접근해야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에이셔는 아직 본격적인 추세가 끝났다고 보기 어려운 상황이며 이 종목을 바라보는 시장의 시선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부터는 절대 다른 창으로 넘어가지 마세요. 지금 이 화면 속에 여러분의 계좌를 바꿔줄 수 있는 정보가 다 담겨 있습니다. 저는 괜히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닙니다. 매일 시장과 함께 뛰고 실제로 수익을 내는 그 자리에서 정보를 드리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화면 그냥 스쳐 지나가면 안 됩니다. 먼저 왼쪽 상단을 보세요. 규 유튜브 단독 이십사 시간 무료. 그리고 그 아래 구독, 좋아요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렀을 때 단순히 콘텐츠를 소비하는 게 아니라 매일 이십사 시간 동안 실시간으로 돌아가는 추천과 대응을 받을 수 있게 만들어 드립니다. 이건 그냥 재미로 보는 영상이 아닙니다. 자, 여러분이 돈을 벌기 위해 바로 실행할 수 있는 무기입니다. 그 밑에 적힌 매일 이십사 시간 추천이라는 문구, 여기 동그라미 크게 칩니다. 제가 하루에 한 번만 종목을 찍어주는 게 아니라 시장이 움직이는 순간순간에 맞춰서 계속 업데이트를 해드립니다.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쉬지 않습니다. 주식처럼 장이 끝나고 문 닫는 게 아니죠. 새벽에도 한밤중에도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대응이 가능해야 진짜 수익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잠든 사이에도 저는 깨어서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고 있습니다. 다음 실시간 차트 대응, 여기에 밑줄 쫙 긋겠습니다. 코인은 변동성이 큽니다. 일 분, 오 분 안에 방향이 뒤집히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여러분이 차트를 보고 아, 좀 더 기다려볼까? 하다가 순식간에 손실로 바뀐 경험 한두 번이 아니실 겁니다. 하지만 실시간으로 대응한다면 얘기가 다릅니다. 매수 타점이 오면 바로 진입, 손절 라인이 깨지면 바로 정리. 이 속도전에서 승부가 납니다. 저는 이 부분을 직접 책임집니다. 정확한 타점 안내, 여기에는 정말 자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가면 손실로 끝납니다. 반대로 애매한 종목도 타이밍만 잘 맞추면 큰 수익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순히 종목 이름만 던져주지 않습니다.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딱 정해서 드립니다. 여러분은 그 라인에 맞춰 진입과 청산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가 왜 무료로 드리느냐고요? 간단합니다. 저는 먼저 여러분이 실제로 수익을 내는 걸 경험하게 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한번 경험하면 압니다. 아, 이게 진짜구나. 그 순간부터는 신뢰가 생깁니다. 저는 그 신뢰를 기반으로 여러분과 오래 가는 걸 목표로 합니다. 이제 오른쪽 화면을 보겠습니다. 차트와 함께 세부 분석 내용이 나와 있죠? 여기 있는 건 비트코인 차트 분석 요약과 고래 체결 분석 브리핑입니다. 보시면 가격, 지지선, 저항선, 그리고 현재 흐름까지 전부 구체적으로 적혀 있습니다. 이동평균선, 알에스아이 지표, 박스권 돌파 여부 등 이런 디테일이 진짜 분석입니다. 감으로 찍는 게 아니라 데이터와 흐름을 기반으로 한 분석이죠. 특히 오른쪽 하단을 보면 매수 구간과 매도 구간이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부근에서 매수 구간 형성, 특정 가격대 돌파 시 매수세 강화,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이 그냥 따라 하기만 해도 되는 구조입니다. 저는 이 분석을 매일 그리고 하루에도 여러 번 업데이트합니다. 시장은 변하니까요. 고정된 정보로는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화면 하단을 다시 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옆에 있는 숫자 일, 이게 여러분이 저와 직접 연결되는 방법입니다. 이 번호로 숫자 일만 보내시면 제가 직접 여러분에게 종목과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전부 보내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번호를 밝히고 책임을 지는 이유는 단 하나, 제가 주는 정보에 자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예전에 추천했던 한 종목 이야기를 해드릴까요? 이 그때도 어, 이렇게 영상에서 살짝만 힌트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연락을 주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은 불과 삼 주 만에 원금 대비 백팔십 퍼센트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물론 모든 종목이 그렇게 오르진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확률 높은 자리만 노립니다. 무모하게 들어갔다가 손실을 보는 매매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준비된 사람과 함께 하는 것. 혼자서 유튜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귀동냥 하는 걸로는 절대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 수 없습니다. 누군가는 이십사 시간 시장을 지켜보고 매 순간 변하는 상황에 맞춰 전략을 수정해야 합니다. 그 역할을 제가 하겠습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 몫입니다. 이, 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그냥 구경만 할 건지 아니면 이번엔 진짜 행동할 건지 결정해야 합니다. 기회는 지금 이 순간에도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도 내일 새벽에도 시장은 움직입니다. 그 움직임 속에서 수익을 만들 사람은 바로 준비된 사람입니다. 지금 휴대폰을 꺼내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숫자 일만 보내세요. 그러면 오늘 안에 늦어도 내일 아침까지 여러분 계좌를 움직일 정보가 전달됩니다. 여러분이 할 일은 단 하나, 받은 정보대로 실행하는 것뿐입니다. 그게 시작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더 이상 혼자서 불안한 매매를 하지 않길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근거 있는 매매, 실시간 대응, 정확한 타점, 그리고 꾸준한 수익, 이 네 가지를 여러분 계좌에 심어드리겠습니다. 행동하세요. 그 결과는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찾아올 겁니다.